김원길 대표를 만나기 위해 이탈리아에서 한 남성이 찾아왔습니다.
Come stai, Mr. Kim? Ciao.
자,
Tutto bene?
Tutto bene.
Ok.
Okay. Long time no see.
Yes. 2 anni.
구두를 만든 지 36년, 이태리 구두장인 마르코 씨.
Trovo in forma.
<laughs> 가을 거 전부 지금 다시 개발, 그 다음 시즌 거 지금 개발 어떻게 돼가 어디까지 가고 있냐고.
Allora, i modelli della prossima collezione non sono pronti. Io ho portato sei pezzi giusto per far vedere che stiamo facendo anche altre cose.
지금 이제
김원길 대표는 5년 전 50년 전통의 이탈리아 유명 구두 브랜드의 상표권을 인수했습니다.
요거에다가
신제품을 논의하기 위해 디자인 담당 책임자가 그를 찾아온 것인데요. 구두의 본고장에서 온 마르코 씨 역시 김원길 대표 앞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Questo comunque è un prodotto strettamente per chi ha problemi ai piedi.
이거는 저기 그 발가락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
Questo anche per alluce valgo,
아, 이게야?
per alluce
외반증 있는 사람들이 신었을 때 그 넓어질
아, 오케이. 이렇게 발이 참 무지외반.
예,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좋네. 아, 이 원단 이거, 좋네. 무지외반인 사람 딱 신기면 이게.
그리고 발의 굴곡에 맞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그 창이 조금 더 comfort 할 거라는 거예요.
이게 cork가 이게 EVA? No?
No, questo è sughero.
Sughero.
Sughero?
Sughero, un materiale molto
아, cork?
아, 예.
근데 이게 굉장히 편하게 설계가 창하고 insole이 굉장히 good.
Good, insomma.
근데 이제 problem이 있는데 어떤 problem 이게 신다 보면 때가 굉장히 많이 탄다고.
아,
Però possiamo ricoprirlo anche con pelle, tipo così. Volendo si può fare anche così.
Sì.
오늘 아침 회의에도 이게 그 문제가 나왔어.
예.
이게 때가 타가지고 금방 신으면 검어진다. 검어지면 사람들이 신발을 벗어놨는데 검어지면 좀 안 좋잖아 이제. 92년도에 이태리 가서 회사를 문을 두드립니다. 그때 갔더니 사람들이 잘 만나주지도 않고 그때 한국에 관심도 없다 뭐 이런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거기 끝까지 매달려가지고 그냥 구두 그거 한국에 갖다 팔기 시작하고 한국에서 가장 잘 팔리게 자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태리에서 보내주는 거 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오다 놓으면 만들어 오는데 시간 많이 만드는 시간 많이 걸려가지고 안 돼. 그래서 한국에서 만들어가지고 로고를 붙여가지고 팔겠다. 라이센스 계약을 맺어주라. 라이센스 계약 해가지고 한국에서 만들어서 이제 또 붙여서 팔고.